운동 있잖아요. 저 되게 오래 했잖아요. 여러분이 물어봐요. 힘들지 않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꾸준히 나가세요? 당연히 힘들어요. 운동하면 몸 아프고 가만히 앉아있는 것보다 운동하면 좋을 수가 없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뭘로 견뎌요? 끝났을 때의 성취감을 생각해봐. 운동 다 하고 났을 때 다이어트해서 막 예뻐진 내 몸을 생각해봐. 항상 그렇게 결과로만 생각하죠. 대신 과정은 뭐야? 다 고통뿐이죠. 결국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져요. 이건 너무 멀리 있고 눈앞에서 느껴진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근데 우리는 눈앞에서 느끼는 게 있잖아요. 제가 운동 가는 이유 중에 하나 뭔지 알아요? 가가지고 내가 온몸의 이 감각을 느끼는 경우가 얼마나 되겠어. 가서 또 몰입해갖고 그냥 온몸을 다 운동으로 채워보자고. 실제로 근육도 아프고 힘든 것도 있는데 완전히 바뀐 거야. 아프다 힘들다 이거 너무 싫어가 아니라 그 전에 이 아픔을 내가 아픔으로 온몸을 한번 채워보자. 꽉 채워보자. 그러면 하게 돼요. 일 공부를 충만하게 하고 싶은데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아, 이거 아주 본질적인 어려움인데요. 막상 하려고 하는데 어렵고 하기 싫어서 자꾸 회피하게 돼요. 그러니까 일이랑 공부라는 거는 그런 종류의 것들이 많죠. 그래서 자꾸 힘드니까 여러분이 회피하게 되는데, 이 회피 현상의 라이프코드 스타일대로 이면 어떤 본질을 좀 파헤쳐서 여러분께 해법을 드릴까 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왜 이 일 공부를 어렵고 하기 싫다고 자꾸 피할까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 일 공부에서 기대하는 게 뭐냐? 바로 성취감을 되게 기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성취감은 대표적인 이 목적주의의 망령이죠. 목적주의의 폐해죠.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은 막 술술 잘 풀리고 막 내 능력이 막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고 그런 쾌감이 느껴져야 이게 어떤 나의 동력이라고 생각하는데, 막 막혀, 어려워, 안 풀려, 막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것 같고 정체돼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정말 이건 힘듦밖에 없지 않느냐? 인식을 바꾸라고 해볼게요. 우리는 그 성취감의 쾌불쾌 여기에 집중하지 말고 다른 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뭐냐면 그냥 이 눈앞에 있는 일 공부 자체를 온전히 다 하나도 안 빼놓고 경험하는 거. 좀 이상한 말 드릴까요? 심지어 그 정체된 데서 오는 어려워서 머리가 아픈 그 불쾌마저도 풀로 경험하고 만끽했다. 그리고 항상 얘기했어요. 경험 100%, 내 온몸이 충만하다고 그랬지 뭐라고 표현했어요? 기분 좋고 쾌, 아주 즐겁고 예쁜 것만으로 충만하자고 얘기 안 했죠. 그랬으면 쾌 충만이라고 했겠죠. 그냥 충만 자체가 쾌라고요. 그 자체에 모든 것이 꽉 차는 것 중에 하나는 머리 지끈지끈한 그 느낌, 또는 왜 이렇게 안 풀리지 않은 불쾌한 것까지가 이게 일 공부를 만끽한 거죠. 다시 일 공부를 너무너무 즐거워 재밌어 이런 사람은 아주 그냥 극소수죠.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그냥 평범한 우리들은 일 공부란 건 항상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잘 안 되고 힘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일 공부라는 경험의 속성이죠. 그럼 마땅히 그것도 경험해야 되는 대상이고, 그것까지 경험했을 때 여러분은 만끽한 거예요. 다시 무슨 얘기냐면, 공부했는데 머리 안 아팠어요. 그럼 우리 식으로는 뭘까요? 너 충만 안 했네.
공부로 머리가 안 꽉 찼네. 꽉 찼다면 분명히 너는 막히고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고 그것 때문에 불쾌까지도 느껴졌을 텐데 불쾌가 안 느껴졌다고? 넌 충만한 거 아니야. 완전히 새로운 시각의 전환이죠. 우리는 불쾌마저도 그냥 완벽하게 만끽하자라는 마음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불쾌를 만끽한다. 이게 모순되는 말 같지만 우리 충만지혜에서는 맞는 말이죠. 물론 여러분이 반문이 될 거예요. 근데 불쾌한 거를 즐기라는 게 좀 이상하지 않나요? 사람이란 거 그냥 불쾌의 반대가 뭐예요? 쾌! 그냥 즐거운 거, 기분 좋은 거. 그걸 우리 이제 개인적 쾌라고 합니다. 그런 거만 있어야 되지 않나요? 잘 들으세요. 기분 나쁘고 불쾌한 걸 무조건 다 0으로 만들고 완전히 내가 즐거운 개인적 쾌, 이거를 100으로 만들고 이게 좋은 인생이다. 이건 또 다른 목적주의예요. 여러분들, 인생은 그렇게 안 됩니다. 내가 즐겁고 좋은 것만 할 수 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뭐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 꿈꾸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돈만 많으면 싫은 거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할 거야? 심지어 여러분 돈이 아무리 많아도 하긴 해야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이 뭐 내가 좋아하는 취미를 하기 위해서 A라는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해야 돼. A라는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는 이동 자체가 즐거울 수는 없잖아요. 어쩔 수 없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뭔가를 해야 된다니까요. 물론 뭐 대중교통 정도는 안 타니까 대중교통에 불쾌는 없을지 모르지만 아무리 고급차를 타도, 그죠? 결국은 이동하는 데는 지루함이 따르고 또는 차는 막힌다고요. 차가 막히는데 그걸 내가 무슨 뚫어버리고 갈 수는 없잖아. 돈이 아무리 많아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뭐 헬기 타고 가면 되죠. 헬기가 뭐 허가가 안 된 지역에 가면은 결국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자꾸 아주 즐겁고 좋은 것만 하려고 하고 불쾌한 건 싹 안 하려고 하는 거, 그것도 목적주의다. 불쾌도 내 인생으로 받아들이는 게 이게 인생을 전반으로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결국 기본적으로 행복하다 하면 기분이 좋다 아닙니까? 쾌하다 아닙니까? 자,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 자꾸 개인적 쾌라고 그랬죠. 우리에게는 근본적 쾌라는 게 있어요. 성취감이나 개인적 쾌, 불쾌는 그냥 플러스 알파로 돌리세요. 그 전에 근본적 쾌로 먼저 기분 좋음을 해놓고 이거는 내가 어쩔 수 없는 그냥 따라오는 플러스 알파로 하면 이게 완벽한 겁니다. 우리한테 근본적 쾌는 뭐예요? 충만감. 아까 말한 대로 자, 눈앞에 있는 일 공부를 내가 다 경험했어. 그러니까 불쾌도 딸려오겠죠. 근데 진짜 오늘 일 공부해서 놓치는 거 하나도 없이 완벽하게 했어. 아, 진짜 인생 낭비 안 했어요. 여기서 오늘 충만감을 느껴요. 이건 분명히 근본적 쾌예요. 일단 그걸 느끼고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로. 근데 오늘 발전이 하나도 없었네. 성취한 게 없네. 문제 푼 게 없네. 그거는 플러스 알파의 불쾌로 받아들이세요. 괜찮아요. 아니면 아까 말한 대로 일단 나는 불쾌까지도 완벽하게 만끽했어. 근데 다 끝나고 나니까 머리가 아파. 너무 힘들었어. 이거는 정말 개인적 불쾌야. 플러스 알파로. 반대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와, 공부를 완벽하게 다 했어. 일단 너무 좋아. 충만해. 근데 문제가 잘 풀렸어. 해보니까 막 10문제 풀렸어. 성취감이 들어. 근데 이 성취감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일단은 여러분은 충만감으로 근본적 쾌를 느꼈고 플러스 알파로 성취감까지 있네. 너무 좋다. 하지만 이게 없는 날도 일단 나는 충만감으로 행복했으니까 이거 없어도 상관없어.
이렇게 플러스 알파로 돌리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인식을 바꿔야 돼요. 지금까지는 뭐냐면 다시 이 질문이 뭐예요? 너무 어렵고 너무 하기 싫어요. 그 이유는 오직 여러분이 생각하는 기쁨, 쾌는 딱 그거밖에 없어. 술술술술 잘 풀려서 막 업그레이드 되는 성취감, 또는 술술술술 잘 풀려서 머리 하나도 지끈지끈 안 하고 그냥 불쾌 없이 기분 좋게 쭉쭉 나가는 성취감, 아니면 힘든 거 없는 거, 이 목적주의 쾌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목적주의 쾌 말고 다시 여러분들이 여기 오신 이유는 있잖아요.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아까 그 말 멋있지 않아요? 불쾌까지도 잡아먹어서 쾌로 만들 수 있는, 어떤 경우에도 느낄 수 있는 근본적 쾌가 있다고요. 그래서 이거를 중심에 두고 성취감이나 이걸 플러스 알파로 하잖아요. 그럼 회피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이유는 뭐라고요? 아, 이거 해봤자 머리 아플 텐데, 이거 해봤자 안 풀리면 또 자괴감 만들 텐데, 오직 딱 목적주의 그 쾌만 생각하니까 이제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요? 잠깐만, 오늘 일 공부로 그냥 완전히 만끽해볼까? 머리 아픈 것도 만끽해볼까? 이러면 돌입할 수 있어요. 회피하지 않고. 잘 와닿지 않으니까 다른 예시 하나 들어볼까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가끔 저한테 물어보세요. 뭐냐면 운동 있잖아요. 저 되게 오래 했잖아요. 여러분이 물어봐요. 힘들지 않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꾸준히 나가세요? 당연히 힘들어요. 운동하면 몸 아프고 가만히 앉아있는 것보다 운동하면 좋을 수가 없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뭘로 견뎌요? 끝났을 때의 성취감을 생각해봐. 운동 다 하고 났을 때 다이어트해서 막 예뻐진 내 몸을 생각해봐. 항상 그렇게 결과로만 생각하죠. 대신 과정은 뭐야? 다 고통뿐이죠. 결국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져요. 이건 너무 멀리 있고 눈앞에서 느껴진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근데 우리는 눈앞에서 느껴진 게 있잖아요. 제가 운동 가는 이유 중에 하나 뭔지 알아요? 자, 가가지고 내가 온몸의 이 감각을 느끼는 경우가 얼마나 되겠어. 가서 또 몰입해갖고 그냥 온몸을 다 운동으로 채워보자고. 실제로 근육도 아프고 힘든 것도 있는데 관절이 바뀐 거야. 아프다 힘들다 이거 너무 싫어가 아니라 그 전에 이 아픔을 내가 아픔으로 온몸을 한번 채워보자. 꽉 채워보자. 그러면 하게 돼요. 물론 끝나고 나잖아요. 다시 플러스 알파로 불쾌가 찾아온다니까요. 아, 하고 났더니 너무 힘들어. 아, 이거 너무 아파. 뒤에서. 또는 성취감이 찾아올 때도 있지만 그건 플러스 알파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몸 좋아지겠지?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운동은 제가 오래 해봐서 아는데 여러분들 한 번, 두 번 했다고 바로 성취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거보다는 마이너스 알파가 더 커. 근데 이렇게 2시간 빡세게 했는데 뭐 몸이 달라지는 게 없네? 뭐 상관없어. 운동하는 동안 나는 아, 모처럼 맨날 두뇌 운동만 하던 내가 모처럼 이 온몸을 충만으로 채우는 경험을 했으니까 2시간 동안 진짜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완전히 운동으로 내 몸을 가득 채웠으니까 인생 낭비 하나도 안 하고 운동이란 경험을 했다. 이거예요, 항상. 제가 운동을 가는 동기부여는 요새는 딱 하나입니다. 몸을 충만하게 할 시간이 왔다. 머리랑 이 무슨 후각, 미각 이런 건 많이 했는데 또 내 허벅지랑 엉덩이는 뭘로 꽉 찬 적이 별로 없어. 하루 종일 앉아있으니까 엉덩이는 뭘 꽉 찬 기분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오늘 가서 이 엉덩이와 허벅지에 감각으로 한번 이 운동이라는 인생을 살아보고 오자. 이렇게 하면 동력이 되는 겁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취감 아니면 어떤 개인적인 쾌감, 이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건 다 뒤로 돌리세요. 이제 전후 바꾸는 거예요. 다시 뭐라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앞단부터 목적주의적인 쾌감, 성취감이나 아니면 뭐 쉽고 즐거운 말초 쾌감만 생각해요. 이건 다 플러스 알파로 뒤로 돌리는 겁니다. 우린 이 앞단의 근본적인 쾌로 시작하는 거예요. 일이든 공부든 짜증나는 일이든 뭐든 설거지든 뭐든 다 뭡니까? 그냥 설거지로 날 가득 채워보자. 공부로 가득 채워보자. 운동으로 가득 채워보자. 이걸 선에 두고 그 다음 목적주의적 쾌감은 플러스 알파로 저 뒤로 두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회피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회피하는 이유는 뭐다? 먹히지도 않는, 저 뒤에 있어야 되는 놈을 자꾸 앞으로 끌어오니까 스스로 설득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저한테도 막 말하면 저 설득 못해요. 저도 설득 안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저한테 조남호 대장님 운동 좀 하시죠. 운동해서 좋은 몸 만들어야 되니까요. 안 할 거예요. 운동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안 힘들걸요? 하면 막상 막 재밌을걸요? 뭐가 재밌습니까? 그러니까 그걸로는 날 절대로 못 꼬셔. 제가 저를 꼬셔봐서 알아요. 오늘 운동 가자. 가서 하면 몸 좋아질 거야. 뭐가 몸이 좋아지는데. 가보자. 생각보다 안 힘들 거야. 무조건 힘든데. 그죠? 근데 그걸로는 무조건 회피하게 돼 있다. 회피하는 여러분 잘못 아니다. 목적주의는 그러니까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뭐 되게 멋있어 보이지만 실제로 인간에게 정말 동기를 하나도 못 준다. 그냥 요만큼만 힘들고 요만큼만 재미없어도 전부 다 회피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어떤 무시무시한 종족이다. 여러분들이 진짜 일, 공부, 운동을 받아들이고 정말 진정으로, 여기 아까 제가 말했죠. 성취, 업그레이드, 성장하고 싶잖아요. 그럼 역설적으로 충만주의가 오히려 가장 성장에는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언제나 말하지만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충만한 건 아니고, 충만했다고 해서 성장이 무조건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수많은 변수들이 있으니까. 그러나 확률적으로 봤을 때 더 압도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건 충만주의다. 왜? 간단하게 충만주의는 어려운 것도 하게 만들어주니까. 왜? 어려운 것도 만끽하자라고 들어가니까. 반면에 목적주의는 어려우면 안 할 거야. 힘들면 안 해. 개인적으로 즐겁지 않으면 안 할 거야. 이러니까 다 주저주저 있는 거죠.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공부 일 앞에서 주저주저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눈 떠서 헬스장 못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갈 수 있어요. 관점을 바꿔서 까짓 거 충만하러 가자. 이걸 앞세우면 여러분들 회피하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해봅니다. 또 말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충만주의대로 살면 진짜 인생 좋지 않겠습니까? 에? 결과적으로 많은 것도 따라오고, 하지만 결과보다 일단 과정이 행복하잖아요. 어려움을 만끽한다. 불쾌를 만끽한다. 역설적이지만 여러분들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기본적이면서도 본질적인 요 의문에 대한 건 해결해 볼게요. 해보시고 또 잘 안 되면 여러분들 경험담 공유해 주시면 이렇게 영상을 만들든 뭘 해서라도 악착같이 여러분들이 특히 일 공부, 목적주의의 폐해가 심한 일 공부에서 반드시 충만감을 느끼도록 끝까지 우리는 여러분을 돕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요 본질적인 질문에 대한 답은 여기까지.